그 동축 케이블의 구리선에 유리석영 코팅제, 세라믹 유리막 코팅제를 넣어서 제조하시면 잡음도 좀 해결되고 굉장히 잘 될 것으로 보입니다. 광섬유선에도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또는 그 피복, 안팎의 피복에도 이것을 들어갈 수 있습니다. 또는 의류방수제까지 넣어서 제조할 수 있고요. 전기선의 구리 코일 자체도 구리선도 역시 동일하게 이와 같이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팎구리 역시 유리석영 코팅제, 세라믹 유리막 코팅제, 의류방수를 넣어서 제조하시고요. 광섬유도 그렇고, 그 다음에 어떤 모든 구리 코일, 동박 같은 데도 그러합니다. 이렇게 실리콘 웨이퍼 제조할 때도 유리석영 코팅제, 세라믹 유리막 코팅제를 넣어서 제조하시거나, 반도체 적층할 때도 pellicle 이렇게 구조에서도 유리석영 코팅제, 세라믹 유리막 코팅제, 의류방수를 넣어서 제조합니다. 그리고 거기 이렇게 어떤 텅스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그것도 거기 이제 알루미늄이 들어가든지 금은 또는 본딩 와이어 이런 데도 유리석영 코팅제, 세라믹 유리막 코팅제를 넣어서 아예 제조하고요. 텅스텐 구리 합금을 만들어서 텅스텐적으로 열이 발열이 축적, 이렇게 일어나 열이 축적이 되어서 이렇게 과열되는 이런 반도체의 문제를 텅스텐 구리 합금으로 이렇게 가장 최적의 데이터를 찾아서 이렇게 가장 최적의 비율을 찾아서 이게 텅스텐 구리 합금으로 하시면 이 문제가 해결될 거라고 말씀드려요. 큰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반도체 3D 적층할 때 그때 지하를 이렇게 웨이퍼에 지하를, 건물도 지하가 있다, 지하를 파서 회로를 만드시면 제 기술입니다. 거기 올릴 때 파이프를 통해서 전선이 이 파이프를 통해서 올라가므로 발열을 해결할 수 있고 또 신호 간섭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이렇게 지금 삼성이나 이렇게 어떤 SK나 이렇게 사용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안쪽 안에서 뚫든 외곽으로 만들어 놓든지, 제가 이렇게 물이 상류에서 하류로 올라올 때 물통 구조를 놔서 그 파이프를 통해서 계단식으로 올라가면 다시 상류로 올릴 수 있다. 이게 반도체 기술에 쓰일 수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걸 하셨으면 제 기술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 pellicle 접합이라든지 플라스틱 접합, 이런 접합 또는 반도체를 기판에 접합시킬 때 금속 기름을 쓰시는데 거기에도 미세한 나노 구조의 구멍을 뚫어서 뭐 크기는 너무 깊이 들어오면 잘 떨어집니다. 그래서 플라스틱 같은 데도 접합할 때나 기타의 모든 접합 기술에 이 기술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축구공, 농구공, 배구공 이렇게 이런 것도 이렇게 뭐 오각형 같은 거 붙이시잖아요. 뭐 그런 것도 들어가, 인조가죽이라든지 모든 접합 구조에 핸드백이라든지 이런 거 이게 접합 구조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접합, 고무 접합에도 들어가고요. 플라스틱 접합, 금속 접합에도 이 기술이 들어갑니다. 이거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남의 기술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맙시다.